반갑습니다. 에스티팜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에스티팜이 1.85% 상승세를 보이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인데 이제 조만간 관세 부과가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3월 24일 오후 5시 19분이기 때문에 가시권에 들어왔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한마디로 이 관세 부과 자동차와 반도체에 먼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이 약품에도 관세 부과가 얼마 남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와 주었죠. 그 부분 살펴보면서 에스티팜에 대한 부분까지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 댓글로 에스티팜 정말 응원한다라는 의미에서 응원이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큰 힘이 되고 에스티팜 주주분들도 서로서로 위안이 될 거다, 서로서로 응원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 번씩 꼭 좀 남겨주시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슈가 나왔던 부분이 백악관에서 나왔죠. 4월 2일 상호관세에 대해서 전략을 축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동차와 반도체 등에서 부문별 관세 철회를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트럼프 대통령은 해방의 날로 4월 2일부터 시행될 관세 정책의 범위가 축소된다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얘기가 된 부분이고요. 예고가 되었던 자동차, 제약, 반도체 등의 특정 산업 부문에 대한 관세를 철회를 하고 미국과 지속적인 무역 불균형을 보이는 국가들에 집중적으로 상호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악관에서는 부분별 관세는 4월 2일 날 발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상호관세는 그날 밤에 그날 발표가 될 계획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한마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쉽게 해석을 해보게 된다면 4월 2일 날 관세 부과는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무역 불균형을 보이는 국가들에 한해서는 이것을 유지를 하고 관세를 유지를 하고 아니한 국가는 철회를 해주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4월 2일 날 부과가 되더라도 이때 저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고 부과가 되면 그때부터 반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거는 무역 불균형을 보이는 국가들의 한국이 포함이 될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겠지만 의약품이나 이쪽에서는 한국이 무역 불균형이 일어나고 있진 않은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자동차 그리고 제약, 반도체 등에서 철회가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게 된다면 오히려 중국 시장, 한마디로 우리가 바이오 쪽에서 생물보안법을 대체할 수 있는 이 관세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에스티팜이 생물보안법이 나오게 되면 분명하게 상승세를 보이겠죠. 하지만 관세 부과로 인해서도 우시바이오나 중국 바이오텍들, 바이오시밀러를 이제 생산하고 있는 기업들을 대신할 수 있는 부분이 에스티팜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오히려 관세 부과를 조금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당장 조금 어렵더라도 4월 2일 전까지 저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관세를 부과하고 나서 이제 한국에서 철회가 되게 된다면 에스티팜은 반사이익을 엄청나게 볼 것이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티팜이 뭐 계약에 대한 부분, 수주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번 달만 하더라도 4건의 계약 수주를 올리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스티팜 관세 부과와 이번 연도에 생물보안법이 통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시간만 있다면 이 에스티팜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기술적으로 바라본다면 당연하게도 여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얼마? 77,000원. 77,000원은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3월달, 작년 3월달에도 지지선 역할을 해주었고, 작년 8월, 그리고 작년 12월, 그리고 올해도 이렇게 지지선을 만들어 주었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77,000원 부근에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그리고 관세 부과가 되게 되면은 당연하게 성장세를 보일 수밖에, 반사이익으로 성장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한국이 철회가 되어야만 에스티팜이 극명하게 반사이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좀 키워드로 놓고 지금 시장을 조금 관찰하듯이 관망하듯이 그냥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한 번씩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개인 번호 010-8383-6533번으로 팜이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입장 요청해 주시고 100% 무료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셔라. 그리고 제가 문자, 텔레그램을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드리고 있는데 편안하게 팜 플러스 문자, 문자라는 것을 꼭 명시를 해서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찌됐든 에스티팜은 시간이 필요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시간 동안 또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회비용을 창출을 시켜야 된다. 어떻게? 제가 소통방에서 이러한 부분까지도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재작년부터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12월 22일부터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1160%라는 수익률을 거둬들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포트폴리오 운영에 대해서 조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단타 매매까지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엑셀 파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 자세, 그런 태도, 의심부터 하는 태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먼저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597분 3월 24일 날 8시 55분에 GS글로벌이 나갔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9시 오전에 딱 체결 가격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2분 만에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도 이렇게 기회비용을 살려가면은 분명하게 에스티팜이 회복이 되고 상승세를 보일 때 계좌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기회비용까지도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돈을 받겠다 이거 아니에요. 그냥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들어오는 방법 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